네.
오늘 박민 사장이 뭐 불공정 편파 보도 유감 뭐 이거 사과한다 그러는데 대국민 사과라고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편파. 네. 네, 맞습니다.
사실은 어제 이미 뭐 주요 진행자들 내쫓고 하는 이런 무도한 방식을 국민들이 다 보셨기 때문에 이건 대국민 사과라고 이름을 붙였지만 사실은 이거는 대용산 사과죠.
네. 너무 거칠어.
용산이 불편하다는.
정확한 표현. 네. 아, 용산에 사과한 거다?
그러니까 보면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 국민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저는 물론 아시는 분들 아시는데 저는 문재인 정부 시절에 공영방송 저널리즘이 굉장히 비판받을 지점이 많고 평가를 좀 냉철하게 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계속 얘기해온 사람이에요.
아, 대용산. 네.
우리끼리 그런 토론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오늘 그 TBS 노컷뉴스 사진이 한 번 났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그들의 전성시대 그래가지고 박민 사장이 오늘 회견 마치고 나오는 걸 딱 찍어놨어요. 그 장면이 뭐 같냐면 범죄와의 전쟁인가 영화 있잖아요.
네네네.
부산 골목을 이 깡패들이 딱 야구방망이 들고 휘젓는 딱 그 각도예요.
네, 네. 아, 그 느낌이더라.
그림이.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이 점령군처럼 들어와가지고 권력이 불편한 거 하지 않겠다.
점령군.
저는 오늘 기자회견을 보면서 기가 막혔던 대목 중에 하나가
네.
이 뭐야 일부 문제가 있는 보도를 했고 거기에서 사법당국이 수사로 관련자가 기소됐다. 그리고 오늘 그 과징금 때린 걸 겸허히 수용하겠다 이랬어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 두 가지는 뭐냐면 뉴욕타임스 같은 외신에서조차 대한민국 검찰권을 남용해가지고 언론인들을 마구잡이로 수사하면서 언론 탄압한다라고 기사가 나고 특히 이 과징금 논란은요.
네. 네.
이거는 사실상 방송통신심의위원회를 가지고 윤석열 정부가 국가가 검열하겠다는 거예요. 언론을.
네.
더군다나 법적 근거도 없는 인터넷 언론 심의하겠다고 들이댔다가 지금 줄줄이 과징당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내부가 있죠.
네. 그거 그 방심위가 그 방통위가 어떤 사기를 쳤냐면 이게 법적 근거가 있다고 주장을 하면서 보고서를 했어요. 방통위가. 거기에 참고자료랍시고 어떻게 썼냐면 가짜 뉴스의 정의 그래가지고 가로치고 가짜 뉴스를 영어로 disinformation으로 번역을 했어요. 이거 완벽한 사기예요. 그렇죠. 가짜 뉴스는 해외 모든 언론학자, 대한민국 모든 언론학자 누구도 가짜 뉴스를 disinformation이라고 번역하지 않아요. 가짜 뉴스는 페이크 뉴스라는 정치적 언어예요.
네.
정상적인 저널리즘을 공격하는 정치 언어입니다.
네.
근데 이거를 살짝 뒤바꿔놓은 거죠. 이거 왜 이렇게 했냐면 법적 근거가 있다고 주장하기 위해서 그 유럽의 디지털 서비스법 실천 강령을 들고 나왔어요.
네.
여기에 명백히 허위거나 오해 소지가 있는 정보라는 개념을 이를 끌고 들어오려니까 이거는 거기에 번역이 disinformation으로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disinformation은 허위 정보라는 얘기예요.
예.
허위 정보와 가짜 뉴스는 해외에서 유네스코 같은 데 뭐라고 하냐면 <laughs> 제가 이거 너무 중요한 대목이라서 이 가짜 뉴스는 허위 정보 완전히 구분된다라고 두 개념을 분리해서 쓰거든요.
자, 정리 좀 해주시고. <laughs> 제발 정리 좀 해주시고. 아, 누구나 안 중요합니까? 네. 네.
이거를 교묘하게 바꿔치기 하면서 유럽에서 마치 가짜 뉴스를 정부가 단속하고 있는 것처럼 조작질한 거예요, 방통위가.
네. 네.
지금 저 말씀을 왜 하는 거냐면 방심위에 가짜뉴스 센터 만들잖아요.
네. 네.
그런데 가짜뉴스를 정부 기관이 개입할 수 없는 게 법적 근거가 없을 뿐만 아니라 왜 저 얘기를 하냐면 가짜뉴스라는 규정까지 어떤 게 가짜뉴스라 심의한다는 걸 할 수가 없다 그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 억지로 윤석열 대통령 비판하고 윤석열 대통령뿐만 아니라 김건희 여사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처가 일가 혹은 그 주변 비판하는 기사를 가짜뉴스로 몰기 위한 정치적 의도가 있는 게 아니냐 그런 의혹을 받기 충분하다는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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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깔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더 시간을 드리고 싶은데.
어머나 할 얘기 나는 억울하잖아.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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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얘기는 이제 우리 시간을 갖고 하시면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우리 저 함께해 주신 세 분 발언 많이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예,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 오늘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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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QR코드 저 손으로 좀 가리지 말라고 난립니다 지금.
자, 마지막으로 <laughs> 많이 쳐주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세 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시간이 너무 늦었네요. 여기서 빨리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저희는 내일 수요 난장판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미소가 절로 나오죠. 킨더조이 즐거운 맛.
실로 놀라운 세계. 실앱 지금 사전 예약 중.
팟빵 오리지널.
압도적 재미 매불쇼. 성인입니다. 어른이고요, 아저씨고요, 40대고요, 30대고요. 물방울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박종현입니다.
물방울 아니에요?
그건 별명.
30대 되는데 바꿨네. 물방울이라고 불러달라. 실명은 얘기하지 말아달라.
제가 그런 말을 했다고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설명해놓고 있는데.
와, 우리 방울이 제일 도수 높은 게 몇 도였습니까?
이과도주 58.
오, 남자. 엄마랑 같이?
아니요.
아니요.
친구들이랑 먹었어요.
오, 아, 그만 놀려요. 한참 넘었는데. 우리 방울이는 뭐 준비하셨는지요?
저는 단백질에 대한 얘기를 준비해왔습니다.
아, 고기 얘기했습니까?
예.
어떤 고기 제일 좋아해요?
소고기, 돼지 콘지나 뭐 곱창, 막창.
곱창 뭐 좋아해요?
제가 왕십리 이런 데서 자주 먹는.
너 못 먹는 게
아니, 진짜 먹어요. 저 억울하다.
너 삼겹살 이게 빼고 먹고 있지?
살코기만 먹으면 맛이 없죠. 당연히 대게랑 먹어줘야 되는데.
오. 그리고 오돌뼈는 발라내죠?
아, 씹어 먹어요.
와.
이거 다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매불쇼. 자, 오늘 어떤 얘기 갖고 오셨습니까?
아니 지금 이스라엘이랑 하마스랑 지금 싸우고 있는데 왜 지금 그러면 싸우고 있는지 그 시작한 방법.
오, 여성들 만났는데 이거 설명을 못해가지고.
나한테 전화해 그럼. 내가 설명되잖아.
내 여자야.
친구의 주인 모를 사람. 브래피스를 풀어라! 브래피스를 풀어라! 어쨌든 이 프랑스 사상가와 학자가 누구냐면 이름 자체는 굉장히 패륜적인 이름이에요.
누구야?
에밀 졸라.
에밀을 적으면 안 되지.
패륜적인 프랑스 사상가였어요.
아비졸라. 아비졸라. 안 돼.
그 프랑스 사상가 이름이 에밀 뒤르켐이야.
뒤를 준다고?
야, 뱃살이었어 에밀 뒤르켐.
매불쇼.
여자친구가 물어봐요, 남자친구한테. 자기야, 내가 이제 죽을 병에 걸렸어. 근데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약이 내 친한 친구한테 있어. 그래서 네가 내 친한 친구한테 찾아갔어. 너 여친을 살릴 수 있는 약을 나랑 잠자리를 하면 주겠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이건 그야말로 일석이조잖아. 동족을 치고 나도 치고 다 좋은 거 아닙니까?
아니, 그 답변이 여자들이 싫어한다니까 그렇게 하면.
아, 그래? 자기 죽여달래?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내 절친이랑 잠을 잔다고? 라고 하면서 화를 내요.
제정신이야. 못 사귀어줘요. 같이 할래? 내가 볼때 나처럼 생겼으면 여자 구경 정말 어려운 일 하는 것처럼 아니 진짜 억지로 아프게 그리고 안에다가 안 할게.
아니 방법이 없잖아.
잠깐만 너를 조금만 했는데 좀 이거 싸게 좀 해달라. 뭐 이렇게 하면 되나? 어떻게
아니, 뭐야? 영상에서는 여자친구분은 이제 그냥 나 죽는다고.
무슨 뭐 살인자 만났냐? 여성들이랑 못 사귀어줘. 절대 못 사귀어줘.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무엇보다도 약간 그 친구는 왜 자꾸 자기는 하자고 그러는 거야?
깊게 들어가지 마.
왜 갑자기 그게 궁금해? 왜 그 약을 갖고 있어 그러잖아. 매불쇼.
기분 좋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네.
가다가 태극전사 아시안게임 보셨습니까?
아시안게임은 제가 봤지요. 경력팀에 쏟아졌지요.
아니, 너무 잘했어요.
네. 군대가 감옥이에요? 못해서 군대 갔냐고. 운동 잘하면 안 가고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 불균형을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국가에서 일정한 해당자의 군입대 대상자들에게는 군면제 혜택을 주고 그거는 분야를 가리지 않아요.
운동 못하는 애들만 군대 가둬놔라. 감옥에 그냥 쳐넣듯이 이 못난 놈들만 군대 가라.
사회적 국가적 공헌을 한 사람들에게 주는 메달을 엄정하게 시행을 해서
그러니까 아주 그냥 못난 빠진 이 멍청한 놈들만 군대 가갖고 젊음을 다 불살라라.
메달 수여 대상자쯤 되는 사람들이 자기 분야에서 하는 노력은요.
네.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니까 노력도 안 하고 했으니까 니들은 그냥 감옥 가듯이 가라. 왜 수갑을 채우시지 그러시죠?
너무 억울한 것 같아요. 글쎄 사회주의면 그거 되겠네. 원래 다 똑같이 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사회주의 왜 나옵니까?
아니.
아니, 말씀을 어떻게 그렇게 하십니까? 군대 갈 때 수갑 차고 갈게요. 수갑 차고 호수줄까지 이렇게 묶고 질질 끌어가면서 구호는 우리가 무능하다, 우리가 바보다 이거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례도 무능.
군대를 건강하게, 군대 갈만하게 만드는데 돈을 좀 더 쓰고.
군대가 어떻게 갈만합니까? 목숨을 걸고 싸우는 곳인데 선생님 그 전제부터가 틀렸습니다.
아니. 아니, 군대는 무조건 중요하고 생각하는데.
아, 군대가 하고 싶습니까? 말이 됩니까?
아니, 그러면 이거 하나
매불쇼. 오늘 출발은.